충청남도 논산에는 발길 닿는 곳마다 아름다움과 역사 문화유산이 숨어 있다고 한다. 바로 논산 팔경이다. 논산 팔경 중 아름다운 미소를 띤 은진미륵으로 이름난 관촉사와 꽃무늬 장식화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쌍계사가 있다. 그리고 조선시대 후기 사대부 가옥의 전형으로 평가받는 논산 명재고택과 중국 공자의 영정을 봉안한 권리사가 있다. 먼저 유교사상의 창시자인 공자의 영정이 모셔진 권리사를 찾아본다. 충청남도 논산시 노성면 교촌리에 있는 권리사는 공자가 생장한 권리촌이라는 명칭에서 유래된 것으로 국내에는 수원과 노성의 두 곳뿐이다. 이곳 권리사는 공자의 유상을 봉안한 영당이다. 우암 송시열에 의해 발의하여 제자 권상하, 김만준 등이 창건하였고 1717년 숙종 43년에 중국에 가서 공직로, 공은중 등이 공부자유상 일체를 얻어와 봉안하였다. 1805년 순조 5년에 현재의 위치로 이건하였으며 음력 3월과 9월의 초정일에 제향하고 있다. 권리탑의 사용 목적은 정확히 알 수 없으나 네모난 기단 위에 각 주석을 세우고 탑의 지붕들을 그 위에 올려놓은 모습과 권리라는 글자를 새긴 것으로 보아 권리사의 표시물로 이용된 듯하다. 논산 명재고택은 논산시 노성면 교촌리에 있는 조선 후기 1704년 숙종 때에 건립한 유학자 명재 윤증의 고택이다.
문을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두 짝은 옆으로 이렇게 젖혀서 열게 돼 있고 맨 양쪽에 있는 문은 이렇게 들어서 저기다, 저게 문 걸이거든요. 말굽처럼 생긴 게요. 여기다 이제 걸게 돼 있어요. 그럼 이 벽 전체가 다 이제 창문으로 열리게 된다고요. 봄에는 뭐 벚꽃, 산수유, 저 매화꽃 이런 거 피고, 여름에는 이제 연못에 연꽃도 피고 이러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여기 요 밑에 이제 그 문, 저 문턱 같이 생긴 걸 우리가 머름이라고 하거든요. 저런 거를요. 근데 저기 앉아서 이 팔을 딱 걸치면 이렇게 딱 맞게 돼 있어요.
예, 여기 그림자 여기 11시 못 가서 11시 한 50분쯤, 한 40분쯤 정도 돼 있잖아요.
10시 50분.
이게 하나, 둘, 셋, 네 칸이니까.
우리가 동경 130도를 기준으로 해서 일본 시간을 맞추고 있으니까 한 30분 정도 빨리 가는 거죠, 지금 시간이.
그림자하고 딱 일치되네. 일본식에.
예.
야.
하여튼 저는 말하자면 내일이 대추나무예요. 빨간하죠? 진짜 새처럼 단단해요.
단단해 대추나무.
예. 그리고 지금은 약간 좀 변형이 됐는데 모든 문이 기둥이 가서 원래는 딱딱 꽂히게 돼 있어요.
명재고택은 노성산을 배경으로 남향으로 자리 잡았으며 디귿자형의 안채와 일자형의 사랑채가 조합을 이룬 미음자형 집으로 사랑채의 앞면에는 넓은 마당이 있고 마당의 왼쪽에는 우물과 연못이 조성되어 있다. 명재고택을 지은 학자 윤증은 조선 숙종 임금이 무려 18번이나 벼슬을 내렸으나 사양했고 검소와 나눔의 미덕을 몸소 실천하고 후대에 가르쳤다고 한다. 덕분에 동학혁명과 6.25 전쟁을 거치면서 고택이 소실될 뻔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다고 한다. 검소하고 나눔의 미덕을 지켜온 윤증 선생님의 성품을 반영하듯 고택은 다른 사대부의 가옥에 비해 겉모습이 소박한 편이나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기품을 느끼게 되고 곳곳에 숨겨진 과학적 설계에 감탄하게 된다.
너무 좋아요.
300년 전에 고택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옛날 조상님들의 그 과학적으로 이렇게 잘 건축된 그런 집을 둘러보니까 너무 좋고 또 날씨도 좋고 너무 좋았습니다.
느티나무 아래에 서면 수많은 장독대가 고즈넉한 고택과 어우러지고 단아하고 절제된 풍광은 서정을 느끼게 한다. 명재고택 마당에서 동쪽으로 향하면서 바라다 보이는 질서있게 도열한 장독대와 언덕이 300여 년이나 되는 느티나무와 어우러지는 정겨운 풍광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명재고택 마당의 왼쪽에 있는 연못 속에 드리운 고목의 물 그림자는 한 폭의 수채화 같이 아름답다.
노서 윤선거의 처 공주 이씨는 윤증의 어머니이다. 1681년 조선 숙종 7년에 조정에서 공주 이씨에게 정경부인을 증직하고 정별을 건립하였다. 종학당은 파평윤 씨의 친인척만을 대상으로 하는 문중에서 설립한 학교이다. 1643년 조선 인조 21년 동서 윤순거가 건립하였는데 사설 교육기관이다. 1628년 현위치에 상급과정 학사로 백록당과 누각인 정수루를 창건하고 대서과거 준비생 및 석학들의 학문 연구와 기호학과 유림들의 학문 중심 도장 역할을 하였다.
파평윤 씨들이 그 후손들을 위해서 교육기관을 이렇게 만들어서 과거에 42명이나 합격시켰다는 것이 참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2001년 종중결의에 의해 종학당, 백록당, 정수루, 보인당 등 그 일원을 총칭하여 종학원으로 명명하였다. 창건 후 280여 년 동안 42명의 문과 급제자와 31명의 무과 급제자, 그리고 수많은 생진과 석학을 배출하였다고 한다. 논산 관촉사는 충남 논산시 은진면 관촉리 반야산에 위치하며 968년 고려 광종 19년에 혜명이 창건하였다. 지금도 창건 당시 조성한 은진미륵에 얽힌 설화가 전해지고 있다. 관촉사는 논산 8경 중 제1경으로 반야산 자락에 자리한 경관이 아름다운 사찰이다. 특히 고려시대의 거대 석조 미륵불상의 미간사의 옥호에서 발한 빛이 마치 촛불을 보는 것 같이 미륵이 빛난다 하여 관촉사로 불리게 되었다고 한다.
자, 여기는 고려 광종 때 시작을 해서 목종 9년인 1006년에 완공이 됐습니다. 마을에 사는 부인이 이 산 이름이 반야산이거든요. 나무를 뜯으러 왔대요. 근데 나무를 뜯다 보니까 뒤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죠. 너무 신기하고 놀래서 집에 가서 자기 사위한테 그 이야기를 하고 사위가 관아에 보고를 하고 그때가 이제 광종 때인 거예요. 그 임금께서 야, 이건 필히 미륵을 세우라는 계시다 싶어서 혜명대사라는 큰 스님한테 명을 내리셨대요. 그 스님이 100여 명의 석공을 이끌고 오셔서 시작을 하셨다는 거죠. 굉장히 선명하시죠? 근데 눈동자는 채색을 입힌 게 아니고 검은 돌입니다. 오석이라 그러죠. 그 아주 단단한 돌. 예. 그 돌을 조각을 해서 이렇게 끼운 거죠.
관촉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은 일명 은진미륵으로 알려져 있는데 보물 제218호로 고려의 대표적 불상이다. 은진미륵 앞 석등은 보물 제232호로 화엄사 각황전 다음 두 번째로 크다고 한다.
웅장하고 정말 미륵보살상으로서의 이만한 그 부처상이 있겠는가 하는 걸 감히 위압감을 느끼게 됩니다.
중요 문화재로는 석조미륵보살 입상, 석등, 배례석과 석문 등이 있다. 관촉사에는 지명설화 외에도 평화시대에는 불상에서 빛이 나고 난세에는 땀이 흐르는 등 들려오는 전설이 많다. 미륵전은 실내에 불상을 둔 것이 아니라 큰 창을 내어 바로 야외 관음사 은진미륵을 향해 절을 올리는 것이 이색적이다. 논산 쌍계사는 불명산 동쪽 기슭에 위치하고 고려 초기 관촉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을 건조한 계명이 창건하였고 이 사찰은 암자형의 불사로 존속되었다가 고려 말기에 크게 증창되었다고 전해진다.
그 문에 꽃 문양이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 연꽃, 매화, 국화, 모란 여러 가지 꽃들이 새겨져 있어요. 꽃 문양이 그 문 전체를 다 덮고 있는 듯이 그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안에 가서 밖을 이렇게 문을 쳐다보시면 저 시골 집에 그 창호지 바른 문처럼 환하게 문살은 어디 가나 꽃은 안 보이고 환하게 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전혀 기상천외한 가령 쌀이나무라든지 쌀이나무 같은 건 아주 커봐야 볼펜 정도밖에 안 커요.
그렇지.
예.
손가락이면
근데 그 쌀이나무 하나는 칡, 이런 식으로 쭉 있어요.
아, 예.
근데 그 칡이라고 하는 나무가 그게 또 아주 아들을 낳는 저 효자래요.
쌍계사 대웅전은 조선 영조 15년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조선 후기 대웅전으로는 대표적인 건물이며 보물 제408호로 지정되어 있다. 쌍계사 대웅전 안에는 석가모니 불상을 중심으로 좌우로 약사여래불과 아미타불이 봉안되어 있다.
대웅전 전면 출입문의 섬세한 꽃창살 무늬는 조선 후기 사원 건축의 꽃살 창호의 아름다움의 대표이며 대웅전의 나무 기둥과 단청, 그리고 대웅전 내부의 단청과 닫집 등은 우리 문화유산의 보고라고 할 수 있다. 논산이 자랑하는 백년 전통의 막걸리 양조장을 찾아본다. 이 양조장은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함께 진행하는 사업으로 오래된 전통 양조장을 찾아가 견학하고 체험하고 시음하도록 정한 양조장이다.
저희들은 이게 제가 3대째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할아버지께서 1923년도에 이 양조장 창업을 하셨어요. 한 90년대부터 지금까지 이 양조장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구멍이 있죠. 이것이 옛날에 여기서 술밥을 찌어서 식혀가지고 밑으로 내려줬던 구멍입니다.
발효실과 연결된 공기통을 통해 발효향을 맡게 하고 발효되는 술덧을 유리창을 통해 볼 수 있다.
그 옛날에는 누룩만 가지고 했지요. 그 자체로 효모가 나오니까. 예, 그렇지만은 그게 이제 효모 숫자가 작으니까 지금은 인위적으로 효모를 좀 많이 넣습니다. 대부분 그 양조장 안에 우물물이 다 있었어요.
우물?
예.
예, 예.
샘. 이제 저희들도 이 아까 보셨지만 저 옆에 있는 게 우물이에요.
샘 있더만 샘.
그 우물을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다 여기 큰 항아리가 다 그래서 이게 소화 몇 년 해가지고 이게 1930년대 전후에 생산되는 항아리들입니다.
양조장 마당에는 큼지막한 술항아리가 모여있다. 현재 발효용기는 항아리에서 스테인레스로 바뀌었다. 항아리가 무겁고 소독하기가 어려워서 변화되었다고 한다. 소품 저장 창고에는 옛날에 사용했던 각종 양조 도구들을 간직하고 있어 양조박물관의 느낌을 갖게 한다. 이 양조장은 우렁이 농법으로 재배한 무농약 햅쌀로 빚은 우렁이쌀 막걸리가 있는데 이는 기존 생막걸리보다 3배가량의 장기 저온 숙성을 거친 막걸리로 토속적인 맛과 향을 지니고 부드러움을 지닌 것이 특징이라고 한다. 1970년대에 쓰이던 막걸리 판매장을 소박한 고객 시음장으로 바꾸었다.
아무래도 PR이 향도 좋고 맛이 좋습니다. 고향 생각이 절로 납니다.
그냥 해줄게요.
향도 좋고 맛도 좋고 향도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한잔 하실래요?
쌀 막걸리.
공자의 유상을 봉안한 노성 건리사와 고려시대에 건립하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의 석조 미륵보살 입상을 찾아보았다. 그리고 조선 후기 기호학 맥을 잇고 성리학자의 과학적인 생각이 주택에 표현되어 있는 명제고택과 100여 년간 이어온 전통 양조법으로 빚고 장인의 손맛이 살아 숨쉬는 논산의 자랑, 우렁이쌀 막걸리에 얽힌 이야기를 들었다. 이와 같은 우리들의 역사와 문화는 소중한 것이며 일상에 지친 우리들의 삶에 또 다른 활력과 의욕을 넣어주는 잔잔한 파도를 느끼게 함은 인지상정일 것이다.